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제이리스의 박선화 팀장입니다. 오늘은 고성능 차량 리뷰를 준비했습니다. 자, 차량 측면에서 보시면은 쿠페 형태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은요, BMW X4 M 컴페티션 차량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X4는 지금 가솔린, 디젤, 그리고 고성능 모델까지 판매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판매되고 있는 X4 중에서 M 엔진이 적용되어 있는 유일한 고성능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이 차량 지금 23년식 기준으로 1억 2,610만 원에 판매되고 있고요. 오늘 박 팀장이 리뷰 준비한 차량은 22년식 차량 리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에 들어가 있는 지금 바디 컬러는 마리나 베이 블루라는 컬러입니다. 마리나 베이 블루라는 컬러 자체가 BMW M이라는 차량에만 적용이 되는 컬러로 알려져 있습니다. 자, 일단 이 차 외관에서 봤을 때 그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뭐 aerodynamic 패키지를 비롯해서 블랙 high gloss exterior 패키지 등등 많은 것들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앞에서부터 시작해서 하나하나 디자인 디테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앞에 들어가는 이 라이트 같은 경우에는 BMW 레이저 라이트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X4가 출시될 때까지만 해도 BMW에 들어가는 가장 좋은 라이트가 바로 레이저 라이트였습니다. 차량 고성능이다 보니까 이런 레이저 라이트부터 시작해서 기능적으로도 상당히 포함하고 있는 게 많습니다. 일단 라이트는 이렇게 레이저 라이트가 적용되어 있고요. 한눈에 보아도 블루빛 라이트가 안쪽에 내장이 되면서 레이저 라이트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전면에 들어가는 이 그릴 같은 경우에는 블랙 high glossy exterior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그릴이 전부 블랙 high glossy 재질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따 측면에서 보시면 아시겠지만 측면에도 윈도우 몰딩이나 이런 것들이 전부 블랙 컬러로 마감되어 있습니다. 이 차량 오늘 보시면서 곳곳에 쓰인 블랙 그 high glossy 디테일을 찾는 것도 굉장히 재미있는 리뷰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하단에 들어가는 범퍼는 기본적으로 M 범퍼가 들어가 있는데 에어 인테이크 부분이 이렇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차량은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지금 여기에 들어가 있는 이 에어 인테이크 부분은 정말 엔진 열을 식혀주는데 쓰임을 톡톡히 하는 요소들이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차량이 이제 X4 치고는 1억 2,610만 원이라는 굉장히 높은 가격대에 판매되고 있지만 사실 그 엔진 성능 자체가 굉장히 훌륭해서 이 정도의 가격을 지불하고도 이렇게 차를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엔진에 대해서 잠깐 말씀드려보자면 이 차량 이제 6기통 엔진이 들어가 있고요. 510마력에 61.2토크라는 성능을 내는 그런 자동차입니다. 자, 그리고 이 차량에는 aerodynamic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BMW M 차량들에 적용되는 aerodynamic 패키지는 그 공기 저항을 최대한 줄여주는 그런 그 디자인으로 설계된 패키지를 뜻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시선에서는 느낄 수 없을지 몰라도 이 본넷에 들어가는 캐릭터 라인, 그리고 저 사이드 미러 등등을 비롯해서 바람의 저항을 줄여줘서 조금 더 고속의 그 주행을 즐길 수 있다는 그런 그 패키지라고 합니다. 자, aerodynamic 패키지가 적용되어 있는 차량들은 이렇게 사이드 미러도 M 전용 사이드 미러가 들어갑니다. 이렇게 뾰족하게 디자인되면서 공기 저항을 줄여준다는 그런 사이드 미러가 들어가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윈도우 몰딩 이렇게 블랙 색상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B pillar 뿐만이 아니라 이제 윈도우 몰딩 자체도 전부 블랙 색상으로 이렇게 일체감 있게 마무리를 해줬습니다. 자, 그리고 2열에는 이제 이중 접합 유리가 빠져 있지만 1열에는 이중 접합 유리가 들어가 있어서 이 차량 특유의 그 실내에서 느껴지는 소음에서 좀 비교적 자유로울 수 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휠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멋있는 디자인으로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잘 보이지는 않지만 안쪽에 들어가는 브레이크 캘리퍼가 블루 색상으로 들어가 있고요. 휠 규격은 지금 21인치 휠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고성능 차량이다 보니까 파일럿 스포츠 4S 타이어가 적용되어 있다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휠 옆쪽으로는 이렇게 X4 M이라는 엠블럼이 다시 한번 내장이 되어 있고요. 여기에도 이제 엔진 열을 식혀주는 에어 인테이크 부분이 내장이 되어 있는데 이런 것들이 전부 블랙 하이 글로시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쿠페형 차량이다 보니까 기본적으로 뒤쪽은 이렇게 쿠페 라인을 갖고 있습니다. 확실히 이제 비슷한 크기 X3와는 확연하게 다른 C pillar 그 라인을 갖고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뒤쪽으로 이렇게 넘어오면 이렇게 뒤쪽은 이렇게 디자인 되어 있습니다. 이 X4에 들어가는 이 특유의 리어 램프 디자인, 양쪽으로 얇게 그리고 넓게 빠져있는 요 리어 램프 디자인, 요새 굉장히 유행하는 리어 램프 디자인이고 사람들의 선호도가 높은 그런 리어 램프 디자인이 탑재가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렇게 스포일러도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 스포일러도 당연히 이제 고성능 차량이기 때문에 스포일러가 이렇게 디테일하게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오른쪽으로 이렇게 보시면은 X4M이라는 엠블럼이 들어갑니다. 그리고 그 아래 컴페티션이라는 로고도 꼼꼼하게 넣어줬습니다. 자, 그리고 이 차에는 해당이 되지 않지만 현재 나오는 X4 M 컴페티션 같은 경우에는 그 M 50주년 엠블럼이 적용되고 있다는 것도 한번 참고해 주시고, 뒤쪽에도 이렇게 블랙 하이 글로시 패키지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하단에 들어가는 범퍼부터 시작해서 뭐 디퓨저 그리고 배기팁까지 전부 블랙 색상으로 마감을 해줬습니다. 그래서 전반적으로 이제 블랙 컬러의 통일감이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되고, 이렇게 통일감 있는 그 블랙 하이 글로시 패키지가 적용되다 보니까 바디 컬러가 블랙 색상이나 좀 어두운 컬러로 들어갔어도 좋을 것 같은데, 아무래도 이제 M이라는 차량 특성상 마리나 베이 블루가 들어가는 게 확실히 이제 좀 의미가 있긴 하겠죠. 자, 그리고 트렁크 한번 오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은 이렇게 제공이 됩니다. 운전자의 제 성격을 좀 엿볼 수 있는 굉장히 깔끔한 트렁크 공간이 보이네요. 일단 트렁크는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솔직히 뭐 적재 공간이나 이런 거에 관점을 둔 자동차가 아니기 때문에 트렁크는 그렇게 크지 않지만 2인 또는 뭐 3인 정도의 가족끼리 운행하기에는 개인적으로 나쁘지 않다는 생각을 하고요. 사실 이 차량을 이제 패밀리카로 구입하시는 분들은 많이 없습니다. 젊은 오너층에서 이제 빠른 주행을 좋아하시고 동시에 이제 SUV를 좋아하시는 분들이 이 차를 많이 구입하시기 때문에 사실 패밀리카로서의 쓰임은 좀 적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실내에도 이제 X4 M에만 들어가는 그런 디자인 디테일들이 있는데 실내 인테리어 디자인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실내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일단 도어를 한번 보면요. 도어에 이렇게 카본 트림이 적용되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 카본 트림 같은 경우에는 스티커 붙이거나 그런 게 아니라 정말 리얼 카본 트림이 실내에 내장되어 있고, 이 카본 트림이 모니터 하단에도 위치하고 있으니까 이따 또 한번 보시고, 자, 사운드 시스템은 이렇게 하만카돈 사운드 시스템으로 제공이 되고 있습니다. 바워스 윌킨스까지는 아니더라도 하만카돈 사운드가 들어가고요. 시트는 이렇게 스포츠 시트가 들어갑니다. 스포츠 시트인데다가 메리노 가죽으로 이루어진 그런 시트죠. 이제 BMW에 들어가는 M 차량들은 전부 메리노 가죽으로 시트가 제작이 됩니다. 메리노 가죽이라 하면 이제 BMW에서 지향하는 가장 최고급 가죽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M이라는 상징적인 차량이다 보니까 이렇게 스티어링 휠에도 이런 컬러로 이렇게 스티치가 들어가고요. 마찬가지로 안전벨트에도 이렇게 스티치로 포인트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디자인 디테일들을 보는 재미도 굉장히 있는 것 같고, 헤드레스트에 보니까 이렇게 M이라는 엠블럼도 같이 내장이 되어 있네요. 그리고 이제 스티어링 휠을 보시면 이 고성능 차량에만 들어가는 이거 있죠. 빨간 색상의 <laughs> BMW 핸들에 들어가는 이 주행 모드를 조작할 수 있는 그런 버튼도 들어가고, 그리고 이제 모니터는 아마 12인치 규격으로 들어갈 겁니다. 12인치보다 조금 더 크다는 걸로 알고 있는데 모니터 하단으로 이렇게 카본 트림이 다 들어갑니다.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도어에 들어가는 것과 마찬가지로 정말 리얼 카본이 이렇게 실내에 들어가 줍니다. 그래서 이런 차를 좀 아시는 분들이라면 실내에 이런 카본 트림을 보는 재미도 있을 것 같고, 기어봉에도 M이라는 브랜드를 상징하는 스티치가 들어가 있네요. 천장을 보시면은 천장에 이렇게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 있습니다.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니까 여기가 유리로 이제 마감이 되죠. 그래서 차량 그 천장의 무게를 좀 줄여주는 것 같아서 이런 구성은 굉장히 마음에 드는데, 한 가지 아쉬운 것은 천장 마감재가 조금 아쉽다는 생각이 듭니다. X4가 1억 2천만 원대면 정말 비싼 고가의 차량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알칸타라 스웨이드 재질로 천장 마무리를 해줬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하는 그런 아쉬움이 남고, 2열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짠! 자, 2열 오픈했습니다. 1열 시트 디자인이 뒤에서 보니까 훨씬 잘 보이네요. 엄청 스포티하고 예쁘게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2열에도 당연히 이제 메리노 가죽이 적용되어 있고요. 통풍 시트가 이제 1열에는 있지만 2열에는 통풍 시트가 누락되어 있고, 2열에는 그래도 열선 시트 들어갑니다. 그래서 2열에 사람이 탑승하기에도 나쁘지 않은 구성을 이루고 있습니다.
근데 X4라는 차량, 쿠페형 차량 특성상 2열에 사람이 그렇게 많이 탑승할 일은 없고요. 도어 쪽에 보시면 2열 도어에도 이렇게 리얼 카본 트림이 들어갑니다. 이런 디테일 아주 좋고, 한 가지 아쉬운 것은 뒷열에 sunblind가 없습니다. Sunblind가 없네요. 1억 2천만 원짜리 차량인데 수동 sunblind라도 하나 내장해 줬으면 굉장히 좋았을 것 같다라는 아쉬움이 들고, 그래도 2열에서 이제 개별 온도를 조절할 수 있는 에어컨 송풍구라던가 이런 것들은 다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2열에는 솔직히 사람이 탑승하기엔 좀 좁습니다. 여러 명이서 이 차를 탑승할 생각으로 구매를 하신다면 비추천 드립니다. 자, 오늘 이렇게 이제 박 팀장이 BMW X4 M 컴페티션 차량 리뷰를 한번 해봤습니다. 고성능 차에 굉장히 제가 약한지라 오늘 좀 설명이 미미했겠지만 그래도 이제 좋은 마음으로 리뷰 봐주셨으면 좋겠고, 다음에는 좀 정성껏 준비해서 더 좋은 차량, 더 좋은 리뷰로 한번 보답을 해보도록 하겠고요. 지금 X4 차량 프로모션이 굉장히 많이 적용이 됩니다. 그리고 그 리스에 적용되는 금리도 굉장히 많이 낮아진 시기이기 때문에 그간 이제 차량 리스를 고민하셨던 사업자분들이라면 한번 구매 시기를 노려볼 만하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아무튼 오늘 리뷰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오늘 리뷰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구매는 항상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박 팀장에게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